어, 안녕하세요. 예, 두 번째 시간입니다. 통계적 공정관리에 대한 어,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고, 어, 오늘은 계량에 관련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어, 저는 어, 품질 읽어주는 여자 뉴정군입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 제가 품질 어, 이 업무를 시작하면서 가장 제가 아, 제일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고 음, 저에게 이런 영감을 주었던 어, 말입니다. 영어로 써놨는데요. If you can't measure it, you can't improve, improve it. 그러니까 너가 측정할 수 없으면 너는 개선할 수 없어. 이런 이야기죠. 뭐 케, 케빈? 어떤 데밍? 뭐 누가 했는지 뭐 이렇게 구글 찾아보면은 분분한데 뭐 그것은 중요하지 않고 여러 사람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을 제가 이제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당연히 이제 사연이 있겠죠. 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입만 이렇게 살았다고 해야 하나? 말씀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데이터 없이. 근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은 이제 당연히 저는 이제 뭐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그분들은 그동안 경험이 있으시니까 그런 걸 이렇 저건 저렇고 이런 이렇고 이렇게 얘기를 말로만 하시는 거죠. 데이터 없이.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이 답답했는데 이 글귀를 보고서 어, 그런 답답함이 좀 위로를 받았다고 해야 하나? 그런 생, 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아, 이거 품질을 오래 공부하신 학자님들께서도 야, 응? 이제 측정할 수 없으면은 개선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데이터 가지고 이렇게 검증을 해라. 이런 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만큼 계량화가 중요하다는, 어, 특히 제조 산업에서는 계량화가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뭐 제조 산업뿐만이겠습니까? 이 세계의 경제는 결국에는 다 데이터, 음, 요새 빅데이터 많이 하잖아요. 데이터 중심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중심에 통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량화는 왜 중요할까요? 자, 아까 그 영어로 써있던 말들을 한글로 풀어서 써 놓은 건데요. 어떤 현상을 숫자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것은 그것에 대하여 문제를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한다는 것은 의미함. 그리고 알지 못한다는 것은 그것을 관리할 수 없다는 것으로 표현되고 이는 현재의 상태를 더 이상 개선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 말 그대로, 말 자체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야, 됐어, 됐어, 됐어. 나는 내 머릿속에 다 있어. 응. 내가 다 옛날에 봤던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음, 회사에서 어, 제가 제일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의 유형입니다. 음, 신뢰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이 통계적 공정관리를 그러면 이제 접근하는 시작이 무엇인가? 결국에는 우리가 계량화하고 어, 통계적 분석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죠. 문제가 있으니까 그것을 계량화해서 어, 개선 여부를 확인하기 위함인데, 아주 쉬운 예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수도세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수도세 많이 나오면 안 되죠. 네, 수도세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어, 나는 물을 집에서 잘 안 씻어. 어, 머리도 나는 일주일에 한 번만 감어. 근데 수도세는 막 삼만 원씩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문제, 그걸 우리가 문제라고 하는 거죠. 문제를 발견했을 때, 자, 수도세가 많이 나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가서 물이, 물이 새는 거를 막 확인해 보나? 아니면 물을 잠그나? 막 그다음부터 막 그냥 빨래도 안 하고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 씻던 것도 이제 한 달에 한 번 씻나요? 무조건 아, 나는 바로 액션부터 어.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 수도세를 자, 올해 일 년 거 쫙 펼쳐서 보는 거죠. 만약에 이게 뭐 공장이라든지 제조산업이다. 그래서 계량기가 뭐 여러 군데 붙어 있어요. 측정할 수 있어. 이게 뭐 지역 분, 분야별로, area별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부, 부분마다 계량기를 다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일별로도 확인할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월별로 트렌드를 봐도 되고, 그런 식으로 수도세가 많이 나면 수도세가 얼마나 나는지 그 데이터를 먼저 보는 거, 히스토리를 보는 거, 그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계량이에요. 그러면 아, 그러면은 우리는 어, 제품을 외관 검사만 하고요. 어, 계량화 되는 게 없어요. 숫자는 그냥 합격 불합격이 어, 딱 외관 봤을 때 어, 음, 괜찮네 이러면 합격이고요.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이러면은 불합격이에요. 네, 그런 제품들도 있죠. 뭐 심미적인, 뭐 예를 들면 향수 그런 제품일 수도 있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세상의 모든 그 특징, 검사는 계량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이거는 뭐 들은 얘긴데 뭐 디스플레이 산업이 굉장히 이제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옛날에는 막 엘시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뭐 식스 시그마 이런 것도 얘기하겠지만 그 뭐 육안으로 검사하는 게 있대요. 뭐 형광등 이런 걸 수도 있고. 자, 그런 것도 다 숫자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점 찍혔을 때는 일 번, 어, 색깔이 이상할 때는 숫자 이 번, 뭐 아니면은 뭐 다양한 뭐 예를 들면은 뭐, 뭐, 뭐가 있을까요? 먼지가 있을 때는 삼 번. 이런 식으로 어떤 어, 외관을 측, 외관을 어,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도 결국에는 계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계량화할 것이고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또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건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렇게 계량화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개선을 하고 싶어. 돈을 줄이고 싶어. 어, 그러면 그걸 숫자로 표현하는 방법을 계획을 세우시고 숫자를 모으시고 그 다음에 통계적 분석을 해보시고 그리고 개선, 어떤 액션을 취할 거 아니에요? 개선 전, 개선 후에 데이터를 비교해 보시고 비교가 했을 때 어, 개선이 됐어 이러면은 그, 그거는 된 거예요. 응. 이렇게 하는 게 일련의 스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저는 뒤에서 할, 할 얘기들을 자꾸 앞에서 다 하네요. 제가. 응. 마음이 급해가지고. 자, 그러면 그래 그 계량화를 하라고 자꾸 하는데 데이터는 어떻게 수집하고 정리하면 될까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설명이 될 텐데, 자, 그러면 데이터 수집 및 정리하기 전에 어, 그에 필요한 관련 용어들부터 한번 어, 들여다보겠습니다. 용어는 사실 이렇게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내가 공, 품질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일정 수준 이상이 된다라는 그 때가 오는데, 그런 게 이제 용어를 얼마나 익숙하게 활용을 하고 이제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 용어를 사용해서 공유하느냐, 내가 굳이 이거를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한 단어로서 음, 표준화해서 사용할 수 있느냐, 그 수준의 차이를 어, 보여주는 게 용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어는 뭐 그 단어가 의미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내가 사용할 수 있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걸 다 달달 외우라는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모집단은 뭐냐, 이게 통계 용어죠. 조사 연구의 대상이 되는 전체 집단이라고 해요. 전체 집단. 자, 강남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 그죠?
그리고 또 사람으로 따지면 그게 모집단이 될 수도 있고, 제조 물품을 보면 뭐 파트로 나온다, 파트로 나온 개, 개별의 개수로 나오는 그런 제품들은 백 개 생산하면 백 개 그거 저, 전부가 모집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표본은 무엇이냐? 모집단으로부터 어떤 목적을 가지고 뽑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항시 샘플이라고 하죠, 샘플. 자, 모집단이 아까 강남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었어요. 그 중에서 그냥 랜덤으로 만나시, 만나시는 거예요. 열 명이면 열 명. 그죠? 그걸 우린 샘플이라고 하고 표본이라고 하고, 그걸로 통계를 내서 뭐 항상 사용을 하는 거죠. 강남구에 있는 모든 사람을 조사해가지고 통계 발표를 하지 않죠. 강남구에 사는 사람들 몇 명만 만나보고 그걸 가지고 어, 전체를 대변한다고 음, 많이 하는데, 그런 데서 통계에 오류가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샘플링을 잘해야 됩니다. 나중에 그것도 설명을 조금씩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그것들이 샘플입니다. 선풍기를 소유하고 있는 우리 이제 사람은 엄청 많겠죠. 고객, 뭐 예를 들면 선풍기 파는 업체다. 선풍기 엄청 많이 팔았을 거 아니에요. 일 년에 특히 여름에 많이 팔았겠죠. 그 중에 백 명만 뽑는 거예요. 백 명만 뽑아서 하는 게 샘, 표본. 그죠? 선풍기를 소유하고 있는 모든 고객이 모집단. 자, 그러면 선풍기를 소유하고 있는 백 명의 고유, 고객을 표본을 뽑았으면은 뭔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무, 뭘 위해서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료를 표현한 값 또는 내용을 특성값이라고 하거든요. 우린 그걸 데이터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선풍기를 소유하고 있는 백 명의 고객을 샘플링을 해서 뭘 물어볼 거야? 어, 그 사람들의 나이가 궁금해. 연령. 어, 그 사람들의 재산이 궁금해. 그 사람들이 가구가, 가구 수가 뭐 몇 명인지가 궁금해. 이런 것들을 저희가 데이터라고 해요. 그래서 뭔가 목적, 그 샘플을, 어, 샘플링을 했, 한 목적, 어떤 데이터, 그게 데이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 회사에서 예를 찾아서 하나씩 말씀을 해보세요. 어, 저의 예를 어, 얘기하면은 어, 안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데이터의 수집 및 정리 방법. 어, 그러면 데이터 정했어. 특성값도 정하고 샘플도 정했어. 어떻게 할지 계획을 세운 거니까. 어, 예를, 예를 들면 어, 그래. 아까 수도세 얘기 나왔으니까 어, 아, 수도세는 전수검사 할 수 있는 거죠. 전수검사 못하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볼트 너트로 하죠. 너트의 그 지름? 그런 거를 이제 지름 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볼트 너트 체결을 하는데 체결이 잘 안 되는데 자꾸 불량이 난대요. 그래서 볼트 너트의 지름을 체크를 하는데 전부 다 하면은 너무 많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샘플링을 하기로 했어요. 자, 샘플링은 어떻게 할 거냐? 전체에서 랜덤으로 어 열 개만 하기로 했습니다. 로트에 열 개, 한 로트는 백 개고 백 개 중에 열 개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름은 측정합니다. 지름이 특성값이죠. 데이터 수집의 목적, 이걸 세워야 돼요. 자, 현상 파악. 현상 파악은 뭐죠? 체결이 안 됨. 그죠? 체결이 안 됨. 이런 것들 하나씩 데이터 수집 목적, 그리고 문제점을 해석하고 품질의 유지 관리 또는 개선하고. 아, 이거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데이터 수집의 목적은 그 데이터를 왜 수집하느냐. 그래서 현상 파악하기 위해서 한다. 아니면 문제점 해석하기 위해 한다. 품질의 유지 관리 또는 개선하기 위해 한다. 어, 합법 판정하기 위해서 한다. 로트 추정하기 위해서 한다. 어. 이렇게 데이터 수집하는 목적이 다양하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현상 파악. 그래서 데이터 수집하는 목적. 어, 수도세. 예를 들면 수도세가 얼마 나오는지 궁금해. 단순한 현상 파악. 자, 수도세가 작년 대비해서 올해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그 문제점이 뭔지가 궁금해. 뭐가, 뭐 때문이지? 왜 때문이지? 이게 문제점 해석. 자, 품질의 유지, 관리 또는 개선. 문제점 해석하는 이유도 결국에는 품질 개선하기 위한 거잖아요. 단순히 합법 판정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경우 있죠. 단순한 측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로트의 추정. 음, 이건 나중에 공정능력 어, 로, 지수 쪽에도 나오는데 로, 뭐 샘플링을 해서 이제 어, 예를 들면 백 개인데 이 백 개를 하나의 로트를 보고 이 중에 열 개의 샘플링을 해서 측정을 한 다음에 그걸로 로트의 추정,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결국에는 이것도 합법 판정이랑 다 연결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데이터를 위한 조건의 명확화, 사실의 정확한 표현, 데이터는 사실을 나타낸다. 데이터를 위한 조건의 명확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고 정의를 내려야 한다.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전에 자, 무엇을 수집할 것인가, dimension, 뭐 품질 특성, 아니면 제품명 이런 것들을 무엇으로 정의를 하고 어디서 측정을 해 놓을 것인가, 프로세스 라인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은 검사원들이 측정을 할 것이냐, 이런 것들, 뭐 자동 기계가 있으면 자동 기계에서 데이터가 나올 것이고요. 어떻게 할 것이냐, 샘플의 크기, 뭐 로트에서 샘플링을 몇 개를 할 것이냐, 어, 아니면 샘플링 간격을 정해가지고 한 시간에 한 번씩 할 것이냐, 두 시간에 한 번씩 할 것이냐, 측정기가 있으면 어떤 측정기로 할 것이냐, 이 측정기, 저 측정기 다 이제 다른데 어떤 측정기를 정해놓고 할 것이냐, 측정 단위, 이것도 중요하죠. 측정 단위는 무엇을 쓸 것이냐, 소수점 몇 자짜리까지 할 것이냐, 언제 데이터를 취한 기간, 어, 일 년 동안 모을 것이냐, 일주일을 모을 것이냐, 그죠? 누가 할 것이냐, 어떤 검사자, 어, 누가 뭐 데이터를 모을 것이냐, 사 조 삼 교대 뭐 A조만 할 것이냐, 그런 거, 그런 거 왜 해야 되는지는 당연히 알아야겠죠. 목적, 관리도 작성, 뭐뭐 제품의 뭐 qualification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오늘 하고요. 데이터의 수집 및 정리 방법부터는 다음 시간으로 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